제가 왜 한국어를 배웠는지 먼저 언급해야 할 것 같아요. 네.
한강이 노벨상을 받으면서 전 세계에서 한글 문학을 향한 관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한글로 쓰인 문학이 영어와 프랑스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등 여러 언어로 번역돼 전 세계 독자에게 다가간 것이 참 의미가 있는데요. 이에 한국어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외국인들 중에서는 원서로 읽고 싶다는 문의까지 빗발치고 있다고 하죠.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좋아하던 외국인들이 이제는 문학까지 관심을 보이며 우리나라를 이해하고 싶어 안달이 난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뉴욕 맨해튼에서는 고층 건물에 한글이 도배된 일이 생기고 할리우드에서 최고 인기를 누리는 소녀가 한국말로 폭탄 발언을 하는 일도 생겼답니다. 과연 미국 현지에서 한글과 관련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완공된 뉴욕 맨해튼의 한국문화원에 무려 이십이 미터 높이의 한글벽이 세워졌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사실 이 벽은 그저 미술작품이 아닙니다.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서 칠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자신만의 인생 문구를 한글로 제출한 것들이 모아 만들어진 예술 작품이라고 볼 수 있죠. 형형색색의 한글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그런데 한글과 관련한 이벤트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놀라운 건 미국 사람들 사이에서 한글이 이제 삶의 깊숙한 곳에 녹아든 것이죠. 그 중에서도 한글로 자신의 이름을 쓰는 것과 불리는 것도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유명한 팝스타들은 무대에서 한글 티셔츠를 입고 나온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미국 내에서 한글에 대한 관심은 이미 오래된 이야기였습니다. 이번 뉴욕 한국문화원의 한글벽 프로젝트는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비티에스와 같은 한국 아티스트들의 노래 가사까지 담겨 있어 한류 열풍과도 연결되었다는 점이 더 큰 주목을 받기도 했고요. 그렇다면 한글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최근 몇 년간 미국 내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건 사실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볼 때 미국 대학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 수가 만 사천 명을 넘어섰거든요. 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보다 무려 칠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미국 대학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외국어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답니다. 원래 소비자가 많으면 공급하는 입장에서도 트렌드를 맞춰가야겠죠. 뉴욕, 캘리포니아 같은 대도시의 주요 대학들은 한국어 과정을 강화하고 있으며 일부 고등학교에서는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글의 가치를 기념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 뉴욕주에서는 한글날을 공식적으로 제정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한국의 한글날인 시월 구일과 같은 날로 한글의 독창성과 역사적 중요성을 인정한 중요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뉴욕뿐만 아니라 워싱턴 디씨와 캘리포니아 등 미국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고요.
우리가 영어를 어릴 적부터 배웠던 것을 떠올려 볼 때 이제는 한국어 조기교육이라는 말도 머지않아 나올 것 같은데요. 한글을 배우는 것은 이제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문화적 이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을 배우기 위해 비티에스나 블랙핑크의 가사를 해석하는 학생들도 많아지고 이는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라고 볼 수 있죠. 요즘 미국 내에서는 한류를 모르면 시대적 흐름에 뒤처지는 사람이 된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특히 엠지 세대마저 한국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소개해드릴 인물이 있습니다. 여기 이천오 년 생의 어린 나이에 스무 개 이상의 작품에 출연하며 미국 신세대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소녀가 요즘 자신이 한국어 공부에 여념이 없다면서 한 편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단순히 케이팝이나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 선생님에게 직접 한국어까지 배우며 열혈 한국 사랑을 드러냈는데요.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할리우드의 라이징 스타 이사벨 마이어스입니다. 이사벨 마이어스는 개인교습 선생님까지 둘 정도로 한국어 공부에 열심입니다. 실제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실제로 한국어 교재를 들고 활짝 웃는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요. 책 속에는 레벨 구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그녀가 꽤 오랜 시간 한국어를 공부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설명에는 자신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준 선생님들을 태그해서 감사함을 함께 전하기도 했죠. 한국 방문이 인상 깊었다는 그녀는 한복을 입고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서울 경복궁에 방문해서 여행했던 사진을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평상복을 입을 때랑은 완전히 다르게 단아하면서도 한복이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호떡을 먹는 사진 속에는 한국 참 보고 싶네요. 언젠가 다시 갈 거예요 라고 한국 앓이를 했죠. 레이디 가가는 세계적인 팝 스타일뿐만 아니라 자타가 공인하는 한글 팬으로도 유명합니다. 일본에서 열린 공연 도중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장의 사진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사진에는 한글로 컬러라고 적힌 옷을 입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심지어 타이밍도 기가 막혔답니다. 사진이 올라간 시점이 바로 광복절을 불과 이틀 앞둔 상황이었거든요. 그 후로도 한글이 적힌 티셔츠를 자주 입던 레이디 가가. 마침내 한국으로 넘어와 세월호 참사를 기리는 노란 리본을 달고 공항에 나타난 레이디 가가의 모습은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글로벌 스타 비티에스가 세계적인 락밴드 콜드플레이와 손을 잡고 낸 신곡 My Universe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곡은 앞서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일 위에 오른 바 있는데요. 콜드플레이를 십삼 년 만에 빌보드 일 위로 올려준 것이 비티에스와 합작한 노래라는 것이 벅찰 따름입니다. 비티에스가 처음으로 빌보드 일 위를 기록했던 곡 다이너마이트가 영어곡이었던 것과 달리 너는 내 별이니까 나의 우주니까 지금 이 시련도 결국 잠시니까 너는 언제까지나 지금처럼 밝게만 빛나줘와 같이 한국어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봐야 할 대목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 한국어 가사가 들어간 이유는 콜드플레이가 먼저 비티에스에게 한국어 가사를 요청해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비티에스를 통해 매력적인 언어로 자리매김한 한글은 이미 미국 음반 시장에서는 익숙한 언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그래미 어워드에서 올해의 앨범상 등을 수상한 듀오 밴드 투엔티원 파일럿츠만 해도 노래를 처음 시작할 때 늘 안녕하세요라고 외치거든요. 이들은 한글을 발음할 때 나는 특유의 아름다운 소리와 한국이라는 국가의 매력에 빠져 해당 구호를 쓰기 시작했다는 비화가 참 인상 깊습니다. 사실 한류 콘텐츠로서 한글이 소비되는 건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만 한글은 더 이상 케이팝이나 드라마 팬들만의 전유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 패션 브랜드들조차 한글의 매력에 빠져있기 때문이죠. 샤넬을 비롯한 세계적인 패션 하우스들이 한글을 의상에 접목해 컬렉션을 발표하기 시작했고 미니로디니 같은 브랜드에서는 아동복에 한글을 새겨 넣어 선보이기도 했죠. 한글이 이제는 패션의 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한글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구조 덕분에 그 매력을 한번 알게 되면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조사한 한 연구에 따르면 현재 지구상에서 사용되는 언어는 모두 칠천구십칠 개라고 합니다. 지난 한 세기 동안 지구상에서 이백여 개의 언어가 사라졌고 이천오백 개 언어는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죠. 특히 사용되는 언어 중에서 백만 명 이상의 인구가 쓰고 있는 언어는 고작 이백오십 가지에 못 미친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 중 한글의 순위는 이십 위라고 합니다. 지금 같은 K문화 열풍이 계속된다면 십 년 내로 한글이 십 위 안으로 진입하지 않을까 당당하게 예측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거에는 취직이나 유학을 위해 한국어를 배웠다면 오늘날은 한국어가 좋아서 배운다 는 외국인들이 놀라울 정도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레딧에서 한국어를 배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보면 영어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규칙적이고 효율적이라서 좋다. 자음과 모음이 동아시아 철학에 기반해 만들어졌다는 점이 매우 아름답다. 한자는 너무 많은데 한글은 몇 가지 문자들만 배우면 내가 조합해서 어떤 말이든 할 수 있다. 한국어를 배워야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한국인들이 의도한 내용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기도 했답니다. 이런 걸 보면 한글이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하나의 철학과 미학을 담고 있다는 게 확실한 것 같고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음운학적 창제 원리가 도입된 문자인 한글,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에 의해 세계기록 유산으로까지 지정된 한글의 인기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국제사회에서 한글의 위상이 높아졌는지는 몇몇 사례만 살펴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한국어를 세계 십 대 실용어 중 하나로 평가했으며 유엔 산하 세계지식재산기구는 아홉 번째 공식 언어로 지정했습니다. 또 아이비엠은 자신들이 개발한 인공지능 왓슨의 여덟 번째 언어로 한글을 사용했죠.
재외동포와 외국인의 한국어 사용 능력을 측정, 평가하는 한국어 능력 시험의 응시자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육백구십이 명에서 이천십구 년 삼십칠만 오천팔백칠십일 명으로 열네 배 폭증했답니다. 베트남에서는 제일 외국어로 채택된 소식 다들 들으셨죠? 그 외 제이 외국어로 선택한 국가는 일본, 인도, 태국, 프랑스, 호주, 러시아 등 수도 없이 많답니다. 이렇다 보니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아우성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세종학당도 분주하게 우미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시아권 중심으로 세종학당이 많이 생겼지만 지금은 오히려 아프리카나 유럽권 학생들이 더 성화라고 합니다. 심지어 프랑스의 한 육십칠 세 할머니는 한글을 배우며 한국 여행을 꿈꾸고 있다고 하니 나이도 국적도 한글 사랑에는 그 어떤 장벽도 없다는 게 놀랍기만 하네요. 요즘 세계 뉴스면을 보고 있자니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라는 말의 의미를 절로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화 강국 절정기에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고 뿌듯한데요. 앞으로는 또 어떤 한류 콘텐츠가 인기를 끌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다음 아이템으로 뭐가 관심을 받게 될까요? 댓글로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